대표님들 궁금하시죠? 신림역에 마흔다섯 개짜리가 리모델링이 다 끝나지 않았고 가오픈 기간 중인데 이승래 본부장이 왜 왔지? 가오픈 했는데 왔는데 이유는 있었을 것 같은데 궁금하게 왔을 텐데 누군가 자랑을 했나? 네, 우리 자랑은 한 건 아니고요. 예상한 대로 됐다라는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십이 일간 영업 기준에 봤을 때 월 매출 일억 달성하셨고요. 저희가 예상을 했을 때는 어, 상품을 객실을 고도화하고 씨엠에스 도입해서 다른 오티에이에 판매했을 때는 기본적인 예상 매출이 일억 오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에서 어, 스텝에 맞게끔 예상한 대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어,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우리가 객실 상품을 고도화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 대표님들께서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다른 곳들과 피오디 차별성을 갖고 객실을 구성을 해서 오티에이에 또 판매를 하고 그 다양한 채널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모니터링을 어, 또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요즘에 뭐, 어, 비대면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또 관제 시스템들을 많이 도입하고 있는 현장들도 많이 있으신데요. 여기 같은 경우도 비대면 체크인을 원하시는 분들을 대응을 하기 위해서 어, 비대면 키오스크를 어, 설치를 해서 대응을 하고 있고요. 이제 객실 크기라든지 대면을 원하는 고객들과 비대면을 원하는 고객들을 복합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것들이 추세적으로 많이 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상권과 운영 스타일에 따라서 어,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복합적인 운영을 지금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